여러분, 아인슈타인과 상대성 이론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뭔지는 몰라도 분명 살면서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라는 거죠. 저는 책을 통해서 여러 번 들어봤지만 거의 정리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서 이 유시민 작가가 너무 잘 설명을 해줘서 드디어 제가 이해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해한 걸 기반으로 여러분한테도 아주 아주 쉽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에 딱 정리하고 넘어가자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총 3개의 크기로 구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일반적인 이 지구 스케일의 세계는 뉴턴의 고전역학이 통용되는 세계입니다. 그리고 지구가 먼지 한 톨보다도 작게 느껴지는 아주 거대한 우주와 빛의 세계에 대해서 논하는 게 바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하는 아주 아주 작은 미시의 세계, 원자의 세계에 대해서 논하는 양자역학의 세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쉽죠. 17세기 중반 희대의 천재과학자 뉴턴이 등장하는데요. 이 뉴턴은 20대에 자기가 편리하기 위해서 이 만유인력의 법칙이나 광학, 역학, 그리고 우리 수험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미적분학을 무려 직관적으로 만들어냈다고 해요. 이때부터 인류는 역학이라는 과학적인 공식을 사용하게 되었고, 이 공식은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지구 스케일에서 아주 잘 작동했어요. 이 뉴턴의 역학을 지금의 발전된 역학과 구분하여 고전역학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제 기술 발전으로 이게 우주 스케일로 커지니까 문제가 발생해요. 너무 커져버리고 너무 빨라져서 변수가 생긴 거예요. 바로 빛의 속도와 중력이라는 거죠. 우리한테는 뭐 KTX, 자동차, 비행기 이런 게 빠를 수 있겠지만 빛의 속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지구의 중력, 달의 중력 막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빛마저 빨아들이는 블랙홀의 중력에 비하면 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네, 아인슈타인은 물체가 빛의 속도에 접근하면 크기가 줄어들고 시간이 느려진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물체를 빛의 속도로 빨라지게 해준 에너지가 질량으로 바뀌면 물체의 질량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걸 알게 돼요. 이후 중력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빛조차 꺾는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중력이 힘이어서 빛을 꺾는 게 아니라 이 중력 자체가 시간과 공간을 왜곡시키는 것의 결과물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쉽게 말하면 중력이 빛을 꺾은 게 아니고 공간을 왜곡시켰기 때문에 빛이 꺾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런 복잡한 산수를 거쳐서 중력이 강한 곳은 시공간이 왜곡되어 중력이 약한 곳보다 상대적으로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이라는 걸 발견하게 된 거죠. 영화 인터스텔라의 밀러 행성 장면이 대표적이거든요. 밀러 행성에서의 한 시간이 우주선에서는 7년이 되는 장면이 나와요. 밀러 행성은 블랙홀 근처에 있는 거대한 행성이며 이곳엔 지구보다 훨씬 중력이 강하고 그만큼 빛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같이 왜곡된다고 해요. 중력과 시간에 관한 보다 쉬운 예로 일란성 쌍둥이 자매 얘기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평생을 항공기 승무원으로 지낸 동생이 평생 비행기를 타본 적도 없는 언니에 비해 조금 더 늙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요. 항공기에 있으면 그만큼 지구의 중력보다 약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빠르게 흐르고 그래서 지구에 보다 가까운 동생보다 조금 더 빨리 늙어간다 라는 거죠. 물론 조금 극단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비행기에 있으면 그만큼 지구 중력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빠르게 흐른다는 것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든 예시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인데요. 상대성 이론은 특수 상대성 이론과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나눠지거든요. 특수 상대성 이론은 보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 시간이 다르다라는 걸 증명했고요. 시간이 상대적으로 흐른다라는 것만 설명을 한 거죠. 일반 상대성 이론은 이 특수 상대성 이론의 중력이라는 변수까지를 고려해서 실제 우리 우주에 적용을 한 거예요. 따라서 빛의 속도와 우주라는 세계에서는 고전역학의 상대성 이론으로 보정을 해야 한다는 결론을 얻게 된 거죠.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운전할 때 쓰는 내비게이션 얘기가 나와요. 이 내비게이션은 GPS를 통해서 움직이게 되는데 GPS는 지구 바깥에 떠있는 16개의 인공위성이 관여를 해서 지도 정보를 주고받는다고 해요. 근데 우주에 떠있기 때문에 지구와는 다소 거리가 있잖아요. 아주 짧은 시간이긴 해도 시속 100km씩 움직이는 이 도로 사정에 비하면은 그 생각보다 오류가 꽤 있다고 해요. 이 오류의 수치를 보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공식이 바로 상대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즉 지구의 시간과 인공위성의 시간을 보정해준다라는 거죠. 극단적으로 설명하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없었다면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 양자역학인데요. 양자역학은 우주 스케일과 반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세계가 작동하는 원리에 대한 과학 이론이에요. 우리가 우주적인 관점을 거시적이다 라고 말하고 반대로 이 아주 아주 작은 세계를 미시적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원자만큼 작아지면 농구공이 지구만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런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라는 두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원자핵과 전자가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움직인지를 설명하는 학문이 바로 양자역학이에요. 그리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를 통해 전 우주가 가득 채워졌다고 하는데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건 우리 눈의 성능이 떨어져서인 거고 사실 전 우주는 이 원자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원자를 구성하는 전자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사용해서 만든 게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양자역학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상식은 꼭 필요해요. 여러분이 지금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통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 그게 바로 양자역학 덕분이에요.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이는 고전역학을 알아야 되고 아주 거시적인 세계에 이 고전역학을 적용하려면 상대성 이론이라는 걸 통해서 보정을 해야 되고 우주 전체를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단위인 원자의 세계를 연구하는 게 양자역학이라고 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저희 집에 처음 컴퓨터가 놓였어요. 그리고 20년이 더 흘렀지만 여전히 독수리 타법이었던 어머니가 어느새 키보드 보지 않고 손가락 10개로 타자를 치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요? 여기엔 두 가지 원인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제가 블로그 개설을 해드렸던 거고, 또 다른 하나는 그만큼 어머니가 글쓰기도 좋아하시기 때문이에요. 평소 글쓰기를 좋아하는 저희 어머니는 늘 펜을 사용하셨거든요. 그런 어머니에게 어머니는 글을 잘 쓰시니 블로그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글을 올리고 친구분들께 공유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평소 제 블로그에 관심이 많았던 어머니가 이제 흔쾌히 수락했고, 저는 어머니에게 안 쓰는 노트북을 드리며 블로그까지 개설해드렸죠. 키보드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세세하게 좀 알려드렸어요. 답답하더라도 한 달만 참고 교정해나가면서 써보시라고 알려드렸죠. 어머니는 제 충고를 듣고 독수리 타법을 관두고 불편하더라도 정식 타자법을 익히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그리고 이제 본인의 글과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필사하듯이 포스팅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되게 재미있으셨던지 1일 1포스팅을 하기 시작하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키보드를 다루시더라고요. 여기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면, 처음엔 겁나고 답답해도 뭔가에 꾸준히 노출시키고 익히면 어떤 일이든 어느 정도의 경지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였어요. 접해본 적도 없는 생소한 과학을 심지어 책으로 접하려니 여간 고통이 아닐 수 없을 거예요. 이 책을 완독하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러나 이 책을 발판 삼아서 조금 참고 더 알아보려는 노력을 통해서 두 권에서 세 권 정도 더 과학 도서를 보게 된다면 그 서너 권의 책이 어느새 하나의 상식으로 똘똘 뭉쳐지는 경험이 올 거라는 걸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저희 어머니의 타자 실력처럼 말이죠. 그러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 책을 읽으시거나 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과학 상식을 어떻게든 최대한 인간의 언어로 쉽게 들려주는 유시민 작가와 그마저도 더 쉽게 알려드리려는 저의 노력이 여러분들에게 닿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른이 되고 보니까 어렸을 때 이런 걸 어른들이 가르쳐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특히나 지난 영상에 다루었던 화학 같은 거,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 영어를 곧잘 하셔서 어렸을 때부터 영어 성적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만일 저희 어머니가 이 정도의 화학 상식, 이 정도의 물리 상식이 있었다면 과연 제가 음악을 선택했을까 하는 의문이 좀 생기기도 해요. 후회하는 말은 아니지만 적어도 어른인 우리가 이런 상식을 알고 자녀, 조카 아니면 그 밖에 젊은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면 그 친구들한테는 이게 특별한 기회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예요. 문과들은 철학의 향기에 끌린다. 이 5장에서 유시민 작가는 불교를 끌어들이거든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즉 색은 공이다라는 뜻인데 유시민 작가는 이 말을 유와 무로 해석하더라고요. 세상은 원자로 가득 차 있지만 원자와 전자 사이는 비어 있는데, 그러나 이 비어 있는 공간에는 그 어떤 물질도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은 원자로 가득 차 있지만 이 원자는 사실 텅 비어 있다. 이 말에서 작가가 말하는 것은 세상은 빈 것처럼 보여도 채울 수 없는 것으로 가득 찬 세상이라고 말을 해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 인간들은 왜 그렇게 진리를 찾아 나서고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는 그런 헛된 노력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인식 주체인 나가 없으면 세상이 유이든 무이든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내가 살았던 의미도 그리고 나의 죽음의 의미도 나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고 나니 살아있는 동안 내가 선이라고 믿는 의미를 되새기며 그곳에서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야겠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어요. 내가 믿는 선이 남들에게는 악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요. 그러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면 나는 나의 선을 추구하는 것이 마땅하고, 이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이 바로 공부이며 그 공부의 중심에는 독서가 있는 거죠. 어때요? 독서가 참 대단하지 않나요? 계산해보니 제가 1년에 50권 정도 읽더라고요. 이때까지 읽어왔던 책의 개수를 추산해보니까 대략 500권 정도를 완독했더라고요. 물론 이 중에 먼지처럼 잊혀진 책도 있지만 기억에 강하게 남은 책들도 있어요. 대부분 최근에 읽은 책들이 그렇고 특히 두 번, 세 번 읽은 책들, 그 중에서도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책들은 더 기억에 남더라고요. 결국 심심풀이로 읽는 책은 일주일 전에 봤던 웹툰처럼 기억 속에서 그냥 사라져버릴 거예요. 그저 잠시 잠깐 즐거웠던 느낌만 남기는 거죠. 저는 독서가 인생샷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행지를, 음식을, 그리고 나를 사진에 남기듯 독서도 기록을 남겨야 해요. 그리고 소셜미디어에 자랑하듯 나의 독서를 자랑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읽은 내용과 감동, 그리고 교훈을 남들에게 알리는 거죠. 그런 것들이 온전히 모여서 진정한 나의 추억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가운데 느끼는 뿌듯함과 성취감들이 모두 행복이라는 감정으로 변하게 될 거예요. 그런 모든 감정들이 통섭해서 행복이라는 감정으로 환원되는 거 아닐까요? 이런 물리학적인 정보까지 모두 취합하고 나면 우리 삶에는 무슨 의미가 있지? 나는 왜 사는 거지? 이런 질문은 너무 뻔하고 답이 나와 있다라는 걸 알게 돼요. 이 유시민 작가는 이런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이 물질 세계에는 그런 목적, 그런 의미 같은 건 없다라는 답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시민 작가는 이 질문을 고쳐야 된다고 말을 해요. 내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해야 할까로 말이죠. 질문을 이렇게 바꾸면 내가 내 삶에 의미를 부여해야지 내 삶의 의미가 생긴다는 거죠. 실존주의 철학과도 연결되어 있는데요. 실존이 본질에 우선한다라는 장폴 사르트르의 명언이 있었죠. 우리는 목적 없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스스로 찾고 그 목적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의미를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보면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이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뇌과학, 생물학, 화학, 그리고 물리학을 거쳐왔는데요. 유시민 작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인간의 언어로 최대한 과학을 이야기해봤는데요. 결국 과학자들끼리 통하는 언어는 수학이거든요. 지금에 와서 우리가 수학을 잘 하긴 어렵지만 적어도 수학의 역사 정도는 알고 있다면 수학이 이런 거구나 정도만 알고 있어도 수학이 조금은 덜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 이제 마지막으로 수학을 다뤄볼까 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헤르만의서재 정우였습니다.